어, 한쪽은 이혼을 원하는데 다른 쪽은 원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혼하자라는 거는 양쪽 다 너무 동의하는데 양육권이나 뭐 양육비, 재산분할 이걸 누가 가져가느냐 이런 세부 상황에 대해서 협의가 잘 안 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. 이미 이제 이혼이라는 게 서로 감정이 많이 안 좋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협의가 좀 잘 안 되는 거죠. 그런 경우에는 재판상 이혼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. 우리 법상 소송을 하더라도 먼저 조정부터 신청해서 조정 절차를 필수적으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뭐 예외는 있어요. 부부 한 사람이 아예 연락이 안 되는 케이스다. 뭐 그래서 공시송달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경우는 조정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은 조정 전치주의라고 해요. 저희가 반드시 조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를 가사조정이라고 하는데요. 조정을 할 때는 그 전에 이제 가사조사관이 나와서 사실조사를 하게 됩니다. 이혼을 왜 하게 됐는지, 그리고 결혼 생활 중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도 보고요. 지금 양육비가 어느 정도 들고 어떻게 어떤 현황으로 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조사를 해야 조정에서도 고려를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가사조사관이 이런 사실조사를 하게 되고요. 재산관계도 이때 같이 파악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조정기일이 정해지면 출석해서 조정기일 진행을 하는 거고요.